추석 이후 정치권의 최대 화두는 김건희 여사입니다. 그녀를 둘러싼 의혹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뉴스토마토의 단독 보도로 불거진 공천 개입 의혹이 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의혹의 중심에는 명태균 씨가 있는데요. 오늘은 공천 개입 의혹의 키맨이라 불리는 명태균 씨와 그를 둘러싼 이야기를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채널 고정! 뉴스토마토 취재 결과를 종합하면 창원을 비롯한 경남 일대 정가에서는 명태균 씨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상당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 천구백칠십 년 경남 창원에서 태어난 명 씨는 이천십팔 년 미래한국연구소를 창립해 피엔알과 여론조사 업무를 수행한 기업인이자 여론조사 전문가입니다. 한때 역술인으로도 알려졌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여론을 잘 읽을 뿐 아니라 정치 현안에도 해박해 경남 일대에서 선거 전략을 세우는 정치 브로커로 이름을 알리며 지역 정치계에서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명태균 씨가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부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뉴스토마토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보궐선거 당시 윤석열대통령 부부는 당의 영향력을 행사해 김영선 전 의원을 국민의힘 경남 창원의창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시켰습니다. 김 전 의원은 덕분에 쟁쟁한 공천 경쟁 후보자들을 제치고 경남 창원의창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여 당선될 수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 내외가 비공식적인 방식으로 여당의 후보자 공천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한 것은 권력 남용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 제이의 국정농단으로 불릴 만큼 중대한 사안인데요. 이 과정에서 사인인 명 씨가 김 여사와의 친분을 이용해 김 전 의원에게 힘을 실어주고 김 전 의원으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며 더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가 김 여사와의 친분을 이용해 김 전 의원에게 힘을 실어줄 만큼 정치적 영향력을 키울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요? 명태균의 화려한 정치적 인맥은 김영선 전 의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김 전 의원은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두 번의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낙선한 후 경남도지사 보궐선거 예비후보로 출마했을 당시 출판기념회를 통해 명 씨를 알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김 전 의원은 서울대 법대 동문인 윤석열 당시 전 검찰총장을 명 씨에게 소개해 주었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전후로 명 씨와 오세훈 현 서울시장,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연결다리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는 국민의힘 주요 인사들과 친분을 쌓으며 중앙정치계에서 영향력을 점차 확대해 나가는데요. 그러다 결국 명 씨가 윤 대통령 내외의 신임을 등에 업고 이천이십이 년 육 일 보궐선거 지방선거 후보 공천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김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이자 김 전 의원과 명 씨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던 강혜경 씨는 이 년 동안 모아둔 통화 녹취록을 언론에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녹취록에 따르면 김 전 의원은 국회의원 월급의 절반을 명 씨에게 매달 건넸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 명 씨는 그 돈이 뇌물이 아니라 빌려준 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명 씨가 이 돈을 받고 김건희 여사를 움직여 국정에 개입했는지 여부를 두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토마토의 공천 개입 의혹 단독 보도 이후 후속 보도가 이어지면서 김 여사와 명 씨가 여론의 뭇매를 맞자 정치권은 빠르게 명태균 손절에 나섰는데요. 먼저 이준석 현 개혁신당 의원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서 명태균이 개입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김 전 의원으로부터 명태균을 소개받긴 했지만 인연을 이어가지 않았다고 밝혔고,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명태균은 찾아오면 만나주긴 했지만 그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명 씨가 받은 돈이 김건희 여사와 연결되어 국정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으로 확대되면서 김건희 특검법이 논의됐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재의요구권에 따라 잇따라 무산되었고 이에 대응하기 위해 재표결에 붙였으나 이 역시도 부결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은 김건희 특검법을 오는 십일월 재발의할 예정이며 이와 동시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는 상설특검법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사건의 전개는 여전히 진실과 의혹이 얽혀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녹취록이나 증거가 공개될 가능성이 있어 정치권의 긴장은 더욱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공천 개입을 넘어서 정치적 신뢰와 권력 구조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의 이슈토마톡 명태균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